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일 토요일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대일 외교는 이게 두서가 없습니다. 그리고 관례가 없습니다. 강경화 외교부 장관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한 열흘 동안 외교부 장관 실종 사태인데 청와대 사람이 나와서 외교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런 법적 권한이 없습니다. 비서관은 외교에 대해서 자문할지언정 직접 나와서 행동하는 것은 관례가 아닙니다. 외교는 관례를 중시합니다. 그리고 일본과 고위층 사이에 대화가 없습니다. 과장급이 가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더구나 미국에 매달리고 있습니다. 세상에 주권국가치고 이런 외교를 하는 나라가 또 어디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서 국민들을 협박합니다. 우리를 편들지 않으면은, 문재인 정권을 편들지 않으면 이적 행위자다. 적을 편든다는 거죠. 우방국인 일본을 적으로 돌립니다. 이적 행위자는 처벌해야 됩니다. 검찰을 사실상 장악하고 있는 민정수석이 그런 말을 한 걸 보면 앞으로 문재인 정권 편들지 않는 국민들을 수백만, 아마 한 천만 이상은 될 겁니다. 다 숙청하겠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에게 문재인 대통령이 연락을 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트럼프 대통령이 공개를 했습니다. 먼저. 그 내용이 한국인으로 듣기가 참 민망합니다. 브이오에이 미국의 소리 보도에 따르면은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 문재인 대통령이 한일 갈등과 관련해 자신의 관여를 요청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게 무슨 창피한 짓입니까? 직접 아베한테 전화 걸어가지고 담판을 지어야지 미국한테 좀 도와달라고 한다는 게 이미 졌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이게 굴욕 외교입니다. 굴욕 외교를 넘어서 망신 외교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몇 시간 전에 백악관에서 열린 아폴로 십일 호 달 착륙 오십 주년 기념행사에서 한일 갈등에 관한 기자의 질문에 일본과 한국 사이에 현재 갈등이 있다면서 이 같은 요청을 받은 사실을 공개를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문 대통령에게 내가 얼마나 더 많이 관여해야 하느냐라고 말했다면서 내가 북한 문제에 관여해 당신을 도와주고 있고 다른 많은 것들에 관여하고 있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이거 줄이면은 내가 얼마나 또 당신을 도와주어야 하느냐라고, 이 뭡니까 이거 면박을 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이런 이야기를 들어야 합니까? 트럼프 대통령은 문재인 대통령이 자신에게 주로 무역과 관련해 많은 갈등이 빚어지고 있다고 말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소연했다는 이야기처럼 들립니다. 문 대통령은 또 일본이 한국이 원하는 것들을 갖고 있다면서 자신에게 관여를 요청했다고 트럼프 대통령은 말했습니다. 이건 원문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And Japan has something that South Korea wants. And he asked me to get involved. 이 말이 아주 좀 묘합니다. 한국이 원하는 것을 미, 일본이 갖고 있다. 이것은 한국이 미국 대통령에게 우리를 도와주면서 일본에게 압력을 행사해 달라는 부탁을 한 것처럼 그렇게 들립니다. And Japan has something that South Korea wants. And he asked me to get involved. 우리를 도와주기 위해서 좀 관여를 해달라. 그러면 문재인 대통령은 한국 사람, 한국 국민 앞에서는 큰 소리 쳤잖아요. 앞으로 일본이 더 큰 피해를 볼 것이다. 그러나 뒤로는 트럼프 대통령에게 약한 소리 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트럼프 대통령은 만일 두 나라가 내게 그것을 바란다면은 일본과 한국에 관여하는 것은 풀타임 직업과 다름없다고 말했습니다. 풀타임, 그러니까 일을 많이 해야 된다. 그러나 지금 나는 그럴 시간이 없다. 그런 취지로 들립니다. 자신은 문 대통령을 좋아하고 또 자신이 아베 신조 일본 총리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다들 잘 알고 있지 않느냐면서 그 또한 매우 특별한 사람이다. 립 서비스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그들이 자신을 필요로 한다면 나는 거기 있다면서 그들이 해결할 수 있기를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이것은 사실상 이제 거절입니다. 최악의 경우에 내가 관여하겠지만은 우선 당사자끼리 해결하라 이 말이죠. 미국 국무부는 확실하게 딱 잘라버렸습니다.
이것도 브이오에이, 미국의 소리, 국무부에서 운영하는 브이오에이 방송 보도인데, 국무부는 한일 갈등은 당사국들이 스스로 해결해야 한다는 입장을 확인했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국무부 대변인실 관계자는 십구일 일본의 수출 규제를 둘러싼 한일 간 공방을 진화하기 위해 중재에 나설 용의가 있느냐는 브이오에이 질문에 그럴 계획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두 나라 모두 역내 주요 사안들에 집중하라고 또다시 촉구하는 것 말고는 중재할 계획이 없다. 미국은 가까운 동맹이 진지한 논의를 통해 이번 사안을 해결할 것을 계속 촉구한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어서 데이빗 스틸웰 동아시아 태평양 담당 차관고, 차관보의 말을 인용했습니다. 한국과 일본은 이 민감한 문제를 해결해야 하며 미국은 두 나라 모두의 가까운 친구이자 동맹으로서 이 문제를 해결하려는 그들의 노력을 뒷받침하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을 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이 관계자는 미 의회 의원들에게 이 문제를 호소하기 위해 오는 이십사일 워싱턴을 방문하는 한국 국회의원들과 국무부 당국자와의 면담 일정이 잡혀 있느냐는 질문에 발표할 회동이 없다고 답했습니다. 국무부는 이 문제가 불거진 직후부터 한일 양국 관계와 미한일 삼국 협력을 거듭 강조하면서도 직접적인 개입을 꺼리며 거리를 두어 왔다는 것이 브이오에이의 관측입니다. 마크 네프 국무부 일본 한국 담당 동아태 부차관보는 전날 일본과 한국의 지혜를 필요로 하는 사안이라며 두 나라 스스로 해결책을 찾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모건 오테이거스 국무부 대변인은 어, 지난 십일일 브리핑에서 일본과 한국은 친구들일 뿐 아니라 동맹국들이다. 미국과 국무부는 삼국 양자간 삼자간 관계를 강화하는 방안을 추구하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공개적으로나 막후에서나 해나갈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원론적으로는 두 나라가 잘 되기를 바란다라고 해놓고 직접 중재는 하지 않겠다. 트럼프 대통령도 내가 나설 때는 아니, 아니니까 우선 한일 양국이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결해 보라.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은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한일 청구권 협정, 그리고 그것이 속한 한일 기본조약, 한일 천구백육십오 년에 맺은 한일 기본조약에 대한 입장을 정리를 해야 됩니다. 이천오 년 노무현 정권 있을 때 징용공 배상은 일본에 청구할 수가 없고 우리가 해야 된다 해가지고 수천억 원을 지급했습니다. 그것으로 해결된 겁니다. 징용공 배상은. 배상은 한 번 하는 거지 두 번, 세 번 할 수는 없는 것 아닙니까? 그 정신으로 돌아가야 되는 게 합리적이죠. 왜냐하면 그때 그 대책회의에 참여했던 사람이 문재인 민정수석이고 이해찬 더불어민주당 대표 아닙니까? 당사자 해결 원칙이죠. 그때 결정을 내렸던 사람 두 사람이, 한 사람은 대통령이고 한 사람은 지금 여당 대표니까 두 사람이 이천오 년 정신을 확인하면 됩니다. 그러면 체면도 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한일 관계가 우호 관계에서 적대 관계로 바뀔 수가 있어요. 적대, 한일 적대 관계는 한미 동맹의 약화를 의미합니다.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는, 안 될 것은 또 문재인 대통령이 스스로 국민들에게 꼭 이야기해야 할 것은 일단 유사시 전쟁이 나면은 유엔군 후방기지로서 역할을 해야 될 주일 미군기지 일곱 개가 일본에 있다. 일본은 유엔군 후방기지를 제공하는 나라니까 극단적으로 갈 수 없다 하는 것을 국민들에게 설명하고 무조건적 감정적 반일은 국익을 해친다고 자제를 부탁해야 할 문재인 정권이 대통령부터 민정수석까지 나와가지고 여당까지 나와가지고 이걸 경제 침략이라고 비명을 지르면서 선동을 하고 있습니다. 정권이 선동하는 반일, 이것은 관제민족주의, 종족, 종족주의를 넘어서 국가 자해입니다. 국가 자해입니다. 더구나 한일 군사정보협정도 마치 취소할 수 있을 것처럼 이야기를 하는데 한일 군사정보협정으로 덕을 보는 것은 한국입니다. 그러면은 선동하기 위해서 자해까지 하겠다는 겁니까? 어떤 조갑제닷컴 회원은 이거 자, 자해 공갈단 수법 아니냐라고까지 이야기할 정도니까 어쩌다가 국민이 대통령을 걱정하는 나라가 됐습니다. 감사합니다.